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헝다그룹의 몰락에 이어 이번에는 중국 완다그룹의 디폴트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중국 경제에 더욱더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들은 중국 완다그룹의 주요 계열사인 다롄 완다 상업관리 집단은 채권단에 오는 이십삼 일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 약 오천억 원 중 이억 달러가 부족하다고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완다그룹의 부도설은 이미 지난해 칠월부터 시작됐습니다. 완다가 이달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을 상환하지 못한다면 중국 기업의 역외 채권 발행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완다처럼 중국 내에서 채권을 발행하지 못한 부동산 기업들은 역외 시장에서 고금리 달러 채권을 발행해 유동성을 조달했는데, 만약 역외 채권 발행까지 막히면 중국 기업의 현금 확보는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상황은 암울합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 침체가 깊어지면서 현지 개발업체는 부진한 실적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인 헝다는 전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실적을 뒤늦게 발표하면서 이 년 누적 팔천백이십억 위안의 순손실을 냈다고 밝혔는데요. 더 큰 문제는 지금 중국에서 헝다와 완다 외에도 부동산 평가 백 위권 이내 업체 십여 곳이 줄줄이 디폴트에 빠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글로벌 기업들은 앞다투어 중국에서 투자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빠진 중국을 상대로 한국 기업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삼성전자는 중국이 아시아 최대 모바일 전시회라고 홍보하는 모바일 콩그레스 이공이삼, 즉 엠더블유씨 상하이 이공이삼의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불참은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세계 이동통신, 통신장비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삼성전자가 불참한 배경에 외신들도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즉각 삼성의 불참 소식을 알리며 삼성전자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불참했다고 보도했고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엠더블유씨 상하이 홈페이지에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불참은 최소 이천십칠 년 이래 처음 있는 일이다. 삼성전자는 심지어 코로나십구 대확산으로 얼룩졌던 이천이십일 년 행사 때도 부스를 차렸다. 세계 최대 스마트폰 제조사인 삼성전자의 눈에 띄는 불참은 한중 간 긴장이 고조되는 때에 이루어졌다. 삼성전자는 올해 바르셀로나에서 열린 바르셀로나 모바일 콩그레스에서는 무려 부스를 여덟 개나 차린 주요 참가자였습니다. 이랬던 삼성전자가 아예 부스를 빼버리는 초강경 대응에 나서자 중국 언론들조차 자아성찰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중화권 주요 언론들은 삼성전자의 불참 소식을 비중 있게 보도하면서 한중 관계가 육 년 전 주한미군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배치에 중국이 반대한 이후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으며 최근 중국 관리의 한국 외교 비판에 한국 정부가 심각한 외교적 결례라고 반응한 뒤에 더욱 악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불참으로 올해 상하이 모바일 콩그레스의 위상은 수직 하락해 중국 회사들의 안방잔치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삼성전자의 불참 이유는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이 이제 인내력의 한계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삼성 디스플레이는 중국 업체와 전면전에 나섰습니다. 중국 최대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와 글로벌 소송전에 돌입한 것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미국의 중국 비오이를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냈습니다. 자사가 개발한 아이폰 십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특허 사 종을 비오이가 무단 도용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침해된 기술 사 종 가운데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핵심 특허인 다이아몬드 픽셀도 포함됐습니다. 비오이는 이들 기술을 디스플레이 학회나 전시회에서 자신들의 기술이라며 홍보까지의 선을 넘었습니다. 이를 보고 참다 못한 삼성 디스플레이가 소송 카드를 꺼낸 것인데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비오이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하던 와중에 비오이가 오히려 먼저 소송을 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고 격분한 삼성은 비오이와 거래를 끊는 방안까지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 계열사가 중국 업체와 신경전을 벌이는 이면에는 중국 업체의 도를 넘는 기술 유출 시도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중국에 복제하려고 했던 사례가 밝혀지면서 상당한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만 이십팔 년 동안 근무해온 주요 임원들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 설계 자료를 빼돌려 삼성전자 청두 공장에서 불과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복제 생산시설을 세우려 했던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의 반도체 초순수 시스템 첨단 기술 자료를 중국 업체에 유출한 전현직 연구원 등 아홉 명이 한꺼번에 재판에 넘겨지기도 했으며 올해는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세메스의 반도체 세정장비 기술을 중국에 넘긴 세메스 전 직원과 협력업체 대표 등이 기소됐습니다. 이처럼 중국 기업들이 선을 넘자 참다 못한 삼성 계열사들이 단호한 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결국 인내심의 한계가 온 삼성은 비오이를 완전히 손절하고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엘지와 손을 잡았습니다. 기술 도둑 중국 비오이의 적반하장에 질린 나머지 비오이를 손절하고 엘지와 손을 잡아 한국 업체들끼리 더 끈끈한 협력을 할 전망인데요. 다음으로 삼성이 상하이 모바일 콩그레스에 불참한 두 번째 이유는 자신감입니다. 인도 시장에서 삼성 스마트폰은 샤오미를 제압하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반면 샤오미는 인도 당국으로부터 조세 포탈 혐의로 일조 원대에 달하는 추징 및 압수를 당했는데요. 여기에 불만을 품은 샤오미는 인도 현지 직원을 삼십 퍼센트나 대량 해고시켜버렸지만 이는 인도 국민들의 심리를 더 거스르는 결과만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샤오미 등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은 이천십사 년부터 인도에 진출한 이후 인도 휴대전화 사용자 두 명 중 한 명이 중국산을 쓸 정도로 시장을 장악한 상태였고 이중 샤오미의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점유율 일 위에 오르자 위기감을 느낀 샤오미는 부랴부랴 오프라인 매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대량 해고를 하자마자 소매점을 늘리겠다며 인도 시장 달래기에 나선 겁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결국 삼성의 전략을 베낀 것이며 이미 늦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샤오미는 주로 아마존 등 온라인을 통해 저가폰을 판매하는 방식으로 인도 시장을 공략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고가폰으로 무섭게 치고 올라오자 위기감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매장 판매 비중이 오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삼성은 휴대폰을 매장에서 살 수 있다는 이미지를 심어주면서 고급화 전략에 성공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지난해 사 분기부터 샤오미를 제치고 인도 스마트폰 시장 판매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약 이십 퍼센트로 샤오미의 십육 퍼센트보다 앞섰습니다. 인도의 스마트폰 사용자 수는 무려 육억 명에 달합니다. 즉 인도 시장은 생존을 위해 반드시 잡아야 할 시장인데 삼성이 일 위로 치고 올라오자 다급해진 샤오미는 삼성전자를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일만 팔천 개 수준인 오프라인 매장을 더 늘리고 매장 홍보 요원의 수도 현재보다 세 배 많이 뽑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샤오미의 이런 계획은 기존 저가폰 위주의 판매에서 벗어나 삼성처럼 고급화 전략을 추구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이제 인도에서 고급화 유행이 일고 있기에 오프라인은 중요한 플랫폼이고 인도 소비자들도 이제 저가폰을 아마존에서 구입하기보다 고가의 프리미엄 폰을 직접 보고 느끼고 싶어하는 것인데요. 이런 소비자들의 욕구를 삼성전자는 미리 파악해 인도 소비자들에게 고가폰으로 다가갔고 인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샤오미는 현지인들을 대량 해고하자마자 매장을 늘리고 홍보 요원들을 고용하겠다는 모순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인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이미 늦었다는 평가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